안녕하세요. 결혼의 말 TV의 미세스 여우입니다. 사랑님들, 남자가 관계할 때 느끼는 가장 큰 기쁨은 뭘까요? 하늘을 나는 기분이기도 하고 머릿속이 백지장처럼 하얘지는 기분이 든다는 이것 바로 싸는 기쁨인데요. 여자도 절정에서 오선생을 맞이할 때 남자와 같은 기쁨을 느끼지만 강도는 남자보다 훨씬 더 강하다고 하죠. 그래서 다시 태어난다면 여자로 태어나서 하고 싶다 라고 말하는 성의학자도 있다는데요. 사랑님들, 여자의 느낌이 그렇게 크다면 다음 생엔 여자로 태어나고 싶으세요? 현종이 그토록 사랑했던 양귀비로 양귀비는 원 없이 했겠다. 그쵸? 오늘은 적시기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뭘 적셔? 누굴 적셔? 에이 알면서? 또 싸는 기쁨을 지대로 느끼기 위해서는 무엇이 중요한지 그 얘기를 해 볼게요 완전 공짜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 주세요 사랑해요 첫 번째 남자의 기쁨, 여자의 기쁨. 사랑님들, 남자가 소위 싸는 기쁨을 못 느끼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전립선이 안 좋아진대요. 그래서 싱글인 남자들은 혼자라도 해서 뺄건좀 빼줘야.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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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완전 찐으로다가. 건강함을 유지할 수가 있다죠? 상대와 할때 절정시 남자라면 누구나 황홀경을 경험하는데요. 그걸 경험해야 남자의 삶이 더 건강하고 행복해진다는 건두말 하면 잔소리! 여자는 어떨까? 여자도 쪼는 느낌을 자주 느끼면 건강할까요? 네, 맞아요. 여자도 지대로 느낄수록 더 건강해지는데요. 늦도록 결혼을 못해서 이런 기쁨을 느끼지 못한다면 욕구 불만이 쌓여서 결국 뭐가 되느냐? 노천여 no, 히스테리가 됩니다. 히스테리의 어원이 히스테리아라고 하는데 여성의 자궁을 뜻한다고 합니다. 오늘날의 히스테리는 다양한 욕구 불만을 뜻하지만 예전에는 쪼는 기쁨을 못 느끼는 여자가 정신적인 문제를 일으키는 걸 히스테리라고 불렀다네요. 의미심장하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몸에 대해서 알아볼 차례인데요. 이 기쁨이라는 게 느껴지는 원리가 뭐냐? 느끼는 도중에 바로 이 근육이 수축을 해서 쫙 나가게 되는 거거든요. 사랑님들, 할때 뭔가 근육이 수축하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으세요? 응응? 그래요? 두 번째 느낌 레벨을 올려라 수축하는 그게 바로 회음 근육인데요. 남자뿐 아니라 여자도 이 근육이 수축을 하게 되고요. 이 수축 반응을 통해서 남자는 싸는 맛을 여자는 쪼는 맛을 느낀다는 거죠. 근데 이 근육이 어디 있는지 아세요? 여자들이 출산할 때, 아기 나올 때 시간을 단축하고자 절개하는 그곳, 거기 있잖아요. 거기가 바로 거기. 이 주변 근육을 단련하게 되면 그 맛이 더욱 짜릿해지지 않을까요, 사랑님들? 이 골반 회음 근육을 단련시키기 위한 아주 좋은 운동이 있는데요. 다들 아실 거예요. 케겔 운동이라고. 방법은 간단하죠? 소변을 보다가 중간에 뚝 끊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 번 끊으면서 보는 걸 꾸준히 연습을 하면 근육이 단련이 되면서 관계 만족도가 훨씬 올라간다는 거. 이번에는 평소에 하기 좋은 지압법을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건 원래 프로 골퍼들이 잘 쓰는 지압법이기도 한데, 손톱의 양쪽 양 옆을 지압하는 거예요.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이 지압법은 긴장을 푸는데 도움이 되고요. 텐트 치기를 촉진시킬 수가 있습니다. 습관처럼 심심할 때 틈틈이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힘을 고려하라. 사랑님들, 여자를 지대로 안을 줄 아는 남자는 어떤 남자일까요? 그녀를 지대로 안고 싶으세요? 그렇다면 우선 여자와 남자의 힘의 차이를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여자가 원하는 힘과 남자가 가진 보통 수준의 힘은 차이가 있어요. 예를 들어, 손을 잡을 때 깍지를 꼈다고 치면 남자는 손가락이 두껍고 손이 크기 때문에 보통 악력으로 잡아도 여자는 손가락의 간격이 벌어져서 땡기는 느낌이 들 수가 있거든요. 또, 남자가 닫아놓은 병뚜껑을 여자가 비틀어서 열기는 생각보다 쉽지 않죠. 이렇게 남자는 혼자 할 때도 세게 마찰하기 때문에 여자를 터치할 때도 세게 거칠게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녀를 만질 때는 힘의 차이를 고려해야 하는데요. 만지면서 괜찮아? 아프지 않아? 하면서 확인하는 것과 무작정 움켜쥐는 것은 여자의 만족도 면에서 완전 다르다는 것. 상대가 경험이 풍부해서 거친 스킨십을 좋아할 거다라고 생각했다면 모르지만 그렇지 않다면 힘의 세기가 지나치지는 않는지 항상 확인하시는 게 좋겠죠. 파트너를 배려하는 질문 한 마디가 여자로 하여금 쪼는 기쁨과 동시에 자신이 사랑받는다는 확신을 갖게 해줍니다. 사랑님들, 남자는 몇 살까지 할수 있을까요? 언제까지 가능할까? 아비뇽의 처녀들을 그린 화가 피카소는 90세, 90살에 노틀담의 꼽추 명배우 안소니 퀴는 84세, 84살에 아버지가 되었다고 하죠. 요즘은 90대신 할아버지도 결혼을 앞두고 비뇨기과에 방문을 하신다고 하는데요. 결혼할 여자가 젊어서 텐트치기가 잘 돼야 된다고 그것 좀 해달라고 오셨다고 하죠. 신부의 나이는 70세 당연히 개인차는 있겠지만 살아있는 동안 가능한 것이 바로 성인데요. 건강하게 오래도록 마음껏 누리고 사시는 우리 사랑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99세까지 팔팔하게 9988 화이팅! 오늘은 여우가 사랑님들한테 역할극을 한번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맨날 똑같이 하면 지루하잖아요. 오늘 밤은 파트너와 역할극을 해보세요. 난 학생, 넌 선생님, 아니면... 난 노예, 넌 주인, 네 마음대로 해봐. 이렇게 여우도 공대 오빠랑 하고 싶어 역할극. 공대 오빠가 선생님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 같은 얘기. 선생님은 당근 제가 해야죠 찰싹. 공대 오빠 오늘 죽었어. 완전 공짜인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Mamá! No, no, no.